아니 이거 뭐냐고 도대체. 이 투구 똑같은 거 끼고. 아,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튕기나 보다. 홍채 혈관 스캔 결과 캐릭터를 등록하지 않은 사용자입니다. 신규 캐릭터를 생성합니다. 설마 전사밖에 없는 거야? 아니지, 궁수 있지? 그렇지. 이거 무조건 궁수다 이거. 그냥 다 필요 없어. 그냥 궁수다. 아, 역캐는 선택 잘해야 돼. 남캐 할 뻔했잖아 나 지금 방금 전에. 큰일 날 뻔한 거예요 지금. 요걸로 가자. 청순한 목소리 갑니다. 자, 건너뛰입니다. 이거 크게 필요 없어요. 자, 과금체계 봅시다 한번. 잠깐만, 이거 강제로 눌러야 되잖아. 아, 자, 이거 뭐 줬죠? 금 계정 우편 바뀌었어. 야, 진짜 여전하다. 그래, 노답인 거는 여전하네. 과금 체계를 지금 볼 수가 없어. 내가 보고 싶어도. 선물 한 보따리는 갓겜인데 완전히. <laughs> 갓겜. 스킬 북 배우기. 벌써 동네 <laughs> 스킬을 확인하기 위해선 눌러야 됩니다. 강화화살 장착. 아, 이거 쌀먹 진짜 많이 하나 보네. 그냥 건너뛰기 할게요. 이거 뭐 내용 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 아, 나 달빛조각사 예전에 재밌게 봤던 것 같은데 이런 내용이었나 원래 달빛 조각사가. 근데 이해가 안 되는데 나 지금 보면서도. 열어보기. 어, 뭐 뽑기네요. 형상? 어, 방랑자의 활. 뭐 쓰레기 같은 거 주겠죠 당연히. 그래도 파템 주네요. 이게 원래 소설의 느낌이었나 근데? 아니 근데 이거 화면이 하얀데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laughs> 아니 화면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얘들. 화면이 왜 하얗냐고. 오케이. 아. <laughs> 야, 오우거 투척병. 콧물 질질 나오는 거 봐라 아주 그냥. 자, 랜덤한 뭐 골드가 있대요. 아, 오케이. 상자. 뭐야 이거. 아, 성별을 바꿀 수 있다. 뭘 보여줘. <laughs> 아니 뭔지도 몰라 그냥. 아, 이거 모자 왜 실하냐 이거. 쓰레기 같은 거 너무. 아, 모자 뭐냐 이거 도대체. <laughs> 달빛 조각사 이야기가 이런 느낌이야? 일단 내가 참고합니다. 네, 지금 이거 과금 체계를 보기 전까지. 야, 아, 그래. 이 맛을 내가 잊고 있었어 여태까지. 이게 진짜였다 이게. 아, 나 이 맛을 잊고 있었어 내가. 나 이런 거 전문으로 하던 사람인데 원래. 아, 이거 오고 톡촉병 똑같은 거 주는 거였구나. 그냥 말만 그냥 파란 색깔이었지 똑같은 거 주는 거였네요 역시. 아니 요즘에 달빛 조각사 얘기가 많긴 하길래. 아, 그래도 이거 충돌 시스템이나 이런 거 없다. <laughs> 줄줄이 비엔나 팬 이름 다 나오니까 조졌다. <laughs> 야, 현실이다 이게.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아, 옛날 달빛 조각사하고 일도 틀린 게 없어 지금. 화면 움직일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냅둬도 돼. 화면 전환이고 나발이고 아예 클릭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돼요 지금. 내용은 알 필요 없습니다. 똑같죠 뭐. 다를 게 뭐 있습니까? 알에스나 이거나 뭐. 아, 도감 있다 세상에. 아, 도감이 있었구나. 스나 기술이잖아 이거. 오천만 원짜리. 여기 공짜네 여기는. 여기가 이득인 것 같은데요. 여기 공짜네. 그래도 오딘에서 오천만 원 주고 배워야 되는 건데. 와, 이거 상점 열기 더럽게 힘들다. 언제 열 수 있는 거지? 일 테크 이십이, 준비태세 이 번. 상점 오픈됐다. 잠깐 보자. 자, 굿럭 팩 일. 자, 우리 열자마자 바로 이렇게 반겨주죠. 나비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유료제와 같습니다. 스타터는 또 레벨 십이 돼야 되네. 팔천 다이아에 십일만 원이면 똑같네요. 사천 다이아, 팔천 다이아. 그러면은 이거는 똑같네요. 그러면 오딘하고 진짜 똑같다는 얘기고, 굿럭 팩은 어떻게 돼? 나비가 이 점 사 케이, 이천사백 개네요.
시즌 패스. 야, 처음부터 진짜 미친듯이 팔아먹는구나. 시즌 패스의 월간 계정 거래소 일 일 판매 횟수 플러스 오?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지금? 만천 원의 버디 혜택, 무기영상 혜택, 스타터, 월간 주간, 확률 안 나와있나 확률? 자, 우리 전설 등급은 어떻게 되죠? 영 점 영영영이오구 퍼센트입니다. 이거 갈린다, 이거 갈려 진짜. 이렇게 해서 내가 봤을 때 일 퍼센트인 것 같은데 이게 영 점 오 퍼센트 같고 이게 일 퍼센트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계산 안 해봤는데 지금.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가 일반이고 여기 한 이십 퍼센트 되겠네요. 구십 퍼센트겠네요. 아, 그러면 얘는 영 점 오도 안 되겠다. 계산 좀 해보자. 고급이 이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그러면 칠십 퍼센트, 칠십에 이십칠 퍼센트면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계산을 잘못한 건가? 얘가 칠십 퍼센트거든요. 이 점 칠이거든요. 이 점 칠 곱하기 오, 그럼 십삼 점 오거든요. 사 점 오 곱하기 삼, 십삼 점 오거든요. 아, 내 계산 잘못했나 보다. 곱하기 이. 아, 맞네. 이십칠 퍼센트네. 이십칠 퍼센트 플러스 칠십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나머지 삼 퍼센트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구십칠 퍼센트야. 이게 뭐 전설만 더 해서 볼까요? <laughs> 씨발, 전설 확률 봐라 진짜. 영 점 영영영이오구 곱하기 하나 둘 셋 네 개죠. 곱하기 사. 자, 영 점 영영일공삼육, 영정이공팔, 영 점 영영칠이팔. 자, 이거 다 더해볼까요? 영 점 영영칠이팔 플러스 영 점 영영이공팔 플러스 영 점 영영일공삼육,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아, 내가 확률 계산을 또 잘못했구나. 영 점 영일 퍼센트. 예, 영 점 일 퍼센트 아니고요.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전설 확률. 그래도 숫자가 나쁘진 않죠? 영 점 영일이면. 야, 난 이런 확률은 또 계산 간만에 해본다. 리니지 이후에. 자, 그러면 영 점 영칠오 플러스 영 점 영사오 플러스 영 점 영삼영영영육. 자, 영 점 일오 퍼센트. 아니, 이거 심각한 수준인데 이 정도면 영 점 일오 퍼센트야. 그러니까 <laughs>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일오 퍼센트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도대체. 희귀라도 그래도 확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확률표 봐라, 확률표 진짜 미쳤다. 근데 심지어 저걸 다 나눠놨어. 영 점 삼이오, 영 점 일구오, 영 점 일삼. 자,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희귀가 일 점 삼 퍼센트. 아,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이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전설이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영웅이 영 점 일오 퍼센트. 이거 대략적으로 뒤에 거 다 뗐어요 웬만하면. 희귀가 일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고급이 이십칠 퍼센트, 일반이 칠십 퍼센트. 대략적으로 계산한 거라 백 퍼센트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오딘이랑 똑같아요 이게 확률이. 자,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임은 달빛 조각사라는 게임이고, 자, 확률은 이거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 그리고 확률이 다 달라요. 확률표가. 일단은 전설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영웅이 영 점 일오 퍼센트, 희귀가 일 점 삼 퍼센트, 고급이 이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일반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요렇게 확률을 아시고 뭐 구매를 하시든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런칭 기념을 그냥 뭐 뿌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거 그냥 자기들 기념하는 거잖아 이건.
자기들 돈 벌, 돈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이거 애초에. 아, 이건 좀 심하지. 이거는 뭐 기념 패키지가 아니라 너희 그냥 기념인 거지. 이걸 유저한테 기념 패키지라 팔아 처먹으면은 이거 사람 새끼요 뭐여 이거 도대체. 축복의 소환 패키지. 아니 뭐 소환 패키지까지 이해가 돼. 근데 런칭 기념은 니들이 견, 런칭 기념을 해서 유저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니 기념이면은 니들 기념인 거지. 이게 사람들 기념이야 어디? 사람 새끼인가 이거 완전히. 그 다음 또 뭐 있어? 한정 판매. 한정 판매 아주 그냥 시간 붙여놨죠. 월간 주간 있죠. 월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 요렇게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월간 패키지 한번 볼게요. 월간 패키지가 오딘하고 비슷하다면서요. 버디 패키지가 아마 이거 봤을 때 내가 그 영웅 변신 변신인 것 같은데, 버디가 무기 형상, 그다음 유물 패키지. 아니 어디서 보면은 오딘이야 그냥. 이거 뭐야 이건 또 몬스터 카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주. 아, 제작 봐야죠. 아, 무기 형상, 형상 소환권 열기. 와, 근데 진짜 액션 진짜 거지 같다. 아, 무기 형상 그래 여기 열렸네. 아, 이거 제작식 열렸어요. 위에 노퉁이고 열사풍 울베르트 지크프리트죠. 무기도안 똑같네. 심연의 기운이 아마 트렌달 같은 느낌인 것 같고, 원소의 정수가 아마 마... 하... 근데 여기 이게 철광석이 나무고, 숫돌이 내나 연마석, 위그드람이 마력석이고, 원소의 정수 이게 아마 미지의 결정 같은데 똑같네요 그냥. 아니 그냥 딱 닮았는데 완전히. 이천이십삼 년에 저따위 게임 내놓고 <laughs> 돈 빨아먹으려고. <laughs> 야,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맞는 거죠 지금? 대략적으로 보면 딱 답 나오죠? 숫돌이 연마석 맞네요. 예, 그 다음에 철광석이 나무고, 마력석이 위그드람 같은 거, 그 다음에 미지의 결정이 원소의 정수 맞죠? 야, 이거 심연의 기운 조각을 트렌달파 <laughs> 아, 나 진짜 거지 같은 게임이지. 심지어 골드가 똑같아. 이백만 원. 이것도 이백만 원. 똑같네? 골드가 똑같은데? 골드 삼천만 원. 아, 이건 좀 다르네요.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되죠, 이거? 야, 이거는 그래도 가격 좀 그래도 차이 난다, 그죠? 이거 사천오백인데 삼천만 원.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예, 그렇지. 이건 조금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나게 해놨다. 이 정도 차이는 둬야지 그래도 사람 새끼면 진짜. 어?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주. 모든 피해고 스킬 피해 사 퍼센트, 명중 칠이죠. 명중 칠 똑같은데? 모든 피해, 스킬 피해, 폴라리스의 지팡이. 아, 엠피 자연의 회복량 뭐야 이거? 아, 이거 설원이잖아. <laughs> 아니 이거 설원템이잖아 방금 전에. 아니 나 충격인데 지금 방금 전에. 이거 설원템이잖아 이거. 잠깐 활? 에? 엠피 자연 회복량 붙는다고? <laughs> 이거 설원템이잖아 이거. 아니 뭐 잘못된 건가? 아, 딘트입니다. 아, 십 레벨 안 된대요. 아, 이세 똑같음 오십 삭제 삼 일. 아, 맞아, 없죠. 십 레벨 이하는 채팅 금지. 희귀를 사십 레벨에 주네요 이거는. 이십 레벨 때 고급, 삼십 레벨 때 고급, 사십 대 희귀 주네요. 아, 이거는 이세도 재미가 없겠는데 솔직히. 아니, 무슨 재미로 하지 이걸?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도대체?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laughs> <laughs> 이거 뭐냐고. 아니 이거 뭐냐고 도대체. 이 투구 똑같은 거 끼고. 아니 나 잡지를 못해 얘들 때문에. 얘들 스킬 안 쓰잖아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 같아요. 패키지 구매하고 기간제 멤버십에 가입하고 혜택을 받아보세요. 패키지 구매하기 누르면 이렇게 연결됩니다. 선생님들 참고하세요. 꿀팁입니다. 꿀팁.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진짜. 와, 근데 이거 순간이동 너무 성의 없다. 개성이 없는데 그냥? 뭔가 이게 체계화된 게 없으니까 지금 어찌 보면 이거는. 이 친구 이거 광역기 쓰다가 작살나겠는데 나중에. 아, 이거 뭐 약 쓰려면 또 이십오 레벨 이상 돼야 돼? 선생님들 이거 달빛 조각사가 이런 스토리였나요 근데? 이거 너무 그래픽 대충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거는 priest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무조건 공수네요. 특정은 없지만 진짜 개쓰레기 패키지입니다 아무리 봐도. 아니 그래픽에 보면 외형 간소화가 있거든요. 이게 왜 필요한 거죠 이거? 이런 게임에? 이게 무슨 뭐 용량을 뭐 미친듯이 잡아먹는 게임도 아닌데 외형 간소화가 왜 있어? 선생님들 본 소감들이 어떻습니까? 일단 가장 큰 짜증이 나는 게 뭐였냐면 이 말이 너무 짜증이 나. 보면서 런칭 기념 소환 패키지, 런칭 기념 유물 패키지 이딴 소리 하는 게 제일 열받아. 나는 다른 거 모르겠는데 런칭 기념이면 지들이 축하해주면서 줘야지 그거를 돈 주고 쳐 팔아새기려고 그냥 이름만 갖다 붙여가지고 팔아 처먹으려고 아주 그냥 개 사기치면서 개 사기쳐가지고 팔아 처먹기만 하려고 아주 그냥 정신 못 차려가지고 아주. 아, 이게 달빛 조각사가 뭐 새로 나왔니 어쩌니 안 그래도 얘기 나와가지고 와 근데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 그냥. 아이고 거기다가 또 새로운 모험의 시작 일, 이, 삼 번까지 네, 기간제 수집이죠. 기간제 컬렉션에다가 이브의 초대까지. 예, 환장 대환장의 파티입니다 아주. 아마 그까지 가기 전에 아마 저는 끌 것 같습니다 이거 게임. 옛날 달빛 조각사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요. 방치형 게임 같은 느낌. 야 진짜 근데 너무 거지 같은 거 아니냐 진짜 인간적으로. 아 최소한 돈은 좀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 요, 요거는 넘어진 거에서 탈락이구나. 아 넘어지면 안 되나 보다. 그죠? 놀랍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구월달에 나온 게임이고요. 지금 무슨 느낌인지를 모르겠어서 내가 지금 판단이 안 서가지고 솔직히 상점이 진짜 개쓰레기고 솔직히 욕 나올 정도로. 신비한 십일의 소환권 세 개 준다는데 솔직히 이거 세 개 나오겠어요? 확률 내가 얘기했잖아요. 확률 방금 전에 확률 어떻게 된다 했죠? 전설 영 점 영일, 영웅이 영 점 일오, 희귀가 일 점 삼, 고급이 이십칠 퍼센트, 일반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사람입니까 이거? 오딘하고 너무 똑같이 해놨잖아. 적어도 숫자는 좀 바꾸든지. 그리고 심지어 나오는 확률도 다 달라. 아직도 이천이십삼 년에 이런 게임을 만들어내다니 이거. 일단은 오늘 달빛 조각사 관련해가지고 알아봤고요. 달빛 조각사는 일단 오딘하고 비슷한 계열의 게임인 것 같긴 한데요. 변신이라는 시스템 자체 대신에 그 패치 따라다니는 시스템이 있는 거고 무기 형상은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두 개의 상품만 미리 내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최대한 차별화를 주려고 지금 아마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달빛 조각사 이거는 딱히 차별화도 없고 그냥 게임인 것 같습니다. 달빛 조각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